토르는 만능 탱커다. 토르는 F의 화력으로 본대에서 상대 수비탱이랑 싸우기도 좋고 우클릭으로 적 뒷라인에서 분탕 칠 때도 좋다. 아군 조합에 따라 적절한 포지션을 잡자. 조합을 잘 모르겠다면 그냥 솔탱일 땐 수비탱하고 투탱이거나 뒷라인이 단단하면 공격탱 역할하면 된다. 본대에선 F를 최대한 많이 쓰자. 이렇게 하면 F를 한 사이클에 이 번 쓸 수 있는데 이걸로 적 탱커를 패거나 뒷라인을 패면 적 입장에선 엄청 위협적이다. 이후 스킬 사 번 정도 돌리면 F 쿨타임이 돌아온다. 쉬프트는 한 명을 납치하면서 패기 때문에 힐러나 딜러 잡기에도 좋고 뒷라인에 들어온 공격탱을 역으로 납치해서 아군 뒷라인 보호할 때도 좋다. 쉬프트든 우클릭이든 쓴 다음 평타 세 번 치면 쿨타임이 돌아온다. 쉬프트를 썼는데 날아가기 싫다면 바닥을 보고 쓰면 된다. 이러면 위치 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쓸 수 있다. 우클릭으로 평타 후딜을 캔슬할 수 있어서 평 우클릭 평으로 한 번에 높은 데미지를 박을 수 있다. 시전 시간이 느리긴 하지만 딜러나 힐러는 이거 맞으면 골로 가기 때문에 절대 이 안으로 못 들어온다. 그러니 궁은적이 궁 쓰고 들어올 때 아군 힐러 보호용으로 쓰거나 적 궁이 단단해지는 궁이라서 위협이 안되면 적 뒷라인에 박아서 뒷라인 압박용으로 쓰자.